반복되는 라임이에요. 제가 보니까. 보시면, 자, 길긴 하지만, 아, 또 얘도 조명이 없다고 꺼져버리면. 제가 카페에서 조명을 꺼놓고 했다가 저희 딸이 근무하는데 엄마, 엄마 전구 두 개 나갔어요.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해야 반사가 안 되고 잘 보일까요? 이렇게 해야 되나? 네, 일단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설명을 드릴게요. 음, 빛반사가 보시면 이제 얘도 어머나.
좀 조명을 왼쪽으로 조금 더 해주시면 돼요.
이쪽으로 갈까요? 음, 진짜 너무 잘해서 이게 잘 네.
아니, 그쪽으로는, 에, 아, 예, 그러니까 잘 보여요.
자, 보시면 얘 보고 얘도 반복돼요. 반복되는 거 이렇게 반복되죠. 나를 보고. 선생님이 제 그 문장을 보면 저는 먼저 맞춤법 검사를 해서 보는 편이에요. 이게 우리가 또박또박 쓰는데 띄어쓰기가 좀 잘못되면 그런 것 같아서 제가 그랬더니 나를 보고 뛰더라고요. 문희 선생님께서 올려주신 건데 그것도 살라하네 같죠? 라임이. 그다음에 벗어놓고도 그다음에 같은 이게 같이도 같은 라임이 반복되죠. 그럼 별로 쓸 게 없어요. 그쵸? <laughs> 이렇게 없이도 같아요. 그래서 길긴 하지만 반복 연습이라는 거. 그럼 좀 마음의 부담이 덜 하시죠. 자, 그럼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크게. 청, 우리가 이제 이응은 여기 엔딩 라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윗 모음에 걸쳐서 쓰고요. 우리가 변화를 줄 수 있는 건 니은, 니은으로 많이 바, 바뀌죠, 글씨가. 산, 재볼까요? 어떠신가요? 이 니은 회계 이것도 그렇게 많이는 안 되네요. 한번 이렇게 내려오신다고 보시면 요것이랑 이렇게 나란히 놓고 보시면요. 네, 이 니은 차이로 느낌이 많이 바뀌는 거거든요. 사는 별로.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계속 반복 설명을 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음, 니은 이렇게 쓰는 바로 그러니까 직각으로 거의 내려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느낌이 또 다르다. 지금요. 그다음에 나를 를자는 위에 리을보다 밑에 리을이 비율이 더 옆으로 퍼져 있어요. 를 쓰시고 획 길게 뽑고 아래에 이렇게 썼어요. 옆으로 좀 간 것 같아요. 보시면 얘가 이렇게 내려오죠. 이렇게 쓰시면 되고 보고.
선생님, 저기 리을을, 받침 리을을 제가 이렇게 따라 쓰다 보니까 받침에는 저 노란색에 아, 밑에 리을 앞부분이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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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자, 그 위에 어, 기역하고 어 하잖아요.
네,
어하고 니은이 리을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는 어자를 앞으로 이렇게 조금 돌출을 시켜주니까 받침으로 리을을 쓰니까 안정감이 되더라고요.
네. 음, 어에다.
저는 위에 리을처럼 저기 위에 기역 기역의 옆으로 가로선이나 밑에 어자랑 길이를 똑같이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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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좀 덜 이렇게 불안정해 보였는데 선생님 저기 필체를 따라서 보니까 살짝 밑에도 밑에 리을이 있죠.
네, 네,
리을에 기역하고 어자를 조금 길게 이렇게 빼내시고 예예 하니까 저기 받침 리을이 안정이 되죠.
네, 네, 다리 보폭, 네, 맞아요. 다리 보폭 생각하세요. <laughs> 네, 좀 이게 거리를 우리가 음, 뭐 안전거리라고 막 그 운전할 때만 얘기하는데 그 인간관계에서도 안전거리가 있- 필요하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예, 글씨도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사이사이를 얼만큼 벌려주느냐에 따라서 안정감이 있어 보이고 아니고 그 차이가 있고요. 음, 비읍도 이렇게 기울기로 올라가시는 거 아시죠? 이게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리고 기역이 아래 모음이 올 때는 여기 제가 약간 꺾어준다는 거. 근데 꺾지 않아도 좋습니다. 네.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이제 반복이죠. 하도 보면은 요 위치에 따라서 얘는 뭐 좌우 대칭이에요. 제가 이렇게 꺾기가 들어가서 그러지 원래 히읗을 꺾기 없이 들어가면 썼을 때 절반을 나누잖아요. 그럼 좌우 대칭이에요. 점점 점점 했어야 돼요. 이렇게 나누잖아요.
네, 보시면 접으면 종이 접기 했을 때 데칼코마니예요. 그래서 이 모음이 어떻게 길이가 어떻게 되는 긴지 어제도 설명드렸을 거예요. 그리고 이 밑단선이 어디까지 오느냐에 따라서 안정감이 결정되는 것 같아요. 오자 반복, 살, 살, 아까 얼과 같은 것 같아요. 얼을 지우고 여기다 시옷을 썼을 때 어네요, 얘는. 그럼 여기다 써볼까요? 살, 살. 이렇게 썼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요 사이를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이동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얘가 바짝 붙어볼까요? 바짝 붙었을 때 느낌? 미간이 벌어진 동양인 약간 다운증이라는 다운증 같다는 오해를 받듯이 여기 미간 사이처럼 이게 사이가 벌어지는 얼만큼 벌리냐에 따라서 안정감, 그리고 위치도 위아래 옆 간격에 따라 이렇게 달라요. 얘 좀 내려왔죠. 이 간격이. 그랬을 때 정답은 없고 항상 선생님들의 선택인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창공은 청창, 뭐, 아, 어, 요, 요 차이네요. 공, 기역 꺾기 들어갔었고, 이응, 밑에, 은, 은, 같고. 이제 별로 설명드릴 게 점점 없어지는 것 같아요. T, 없이. 네. 나누자면 이렇게 들어가죠. 균형 있게 쓰면은 어느새 이렇게 나누지 않아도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글씨체가 뭐 꺾어서 쓰고 안 쓰고 간에 이도 마찬가지로 얼만큼 벌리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다르죠. 이 사이에 보세요. 살라하고 똑같이 반복. 리을 여기 기와장처럼 꺾어지는 뭐 이렇게 휘어 올라가고 여기도 약간 꺾였네요. 그리고 사랑도 똑같이 리을 이렇게 반복. 뜯어보면 그렇죠. 도가 나란히 가고 아래 길이나 길이감, 길이감이 결정하는 것 같아요. 이 아래 길이감. 그다음에 벗어놓고 이 시옷은 좀 많이 벌려주고요. 보시면 이렇게 밑에가 더 길어요.
번째 획이 나오는 게 아래가 더 이제 한 삼분의 일 지점에서 내려왔네요. 어, 놓고 이것도 별반 다 특이사항 같고요. 미음도 뭐 가치를 이제 이거 조금 문희 선생님이 음, 쓰기가 원하는 모양으로 안 나오신다고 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도 생각해서 쓰다 보니까 되게 자꾸 여러 번 쓰게 되더라고요. 조심하려고 하면 거기서 더 긴장하듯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써보고 나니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가를 쓰고요. 지금 우리 덧대서 쓰거나 옆에서 보고 확대해서 쓰잖아요. 이렇게 획 하나를 지우면 갓이 되죠. 그럼 좀 안정감이 있어 보여요. <laughs> 트릭을 하다 보면 네. 이렇게 쓰시면 되고 바람같이 얘는 너무 벌어진 것 같아. 그럼 얘를 모아주면 되겠죠. 약간 간격을 좁게 생각해서 쓰시면 좀 올려볼게요. 네, 네, 같이 바람같이 미음 꺾어주고 네, 윗 자음 회귀에서 조금 들어가서 미음이 시작된다는 거 생각하시고 쓰시면 되고 살다가 가라 하네 내자가 균형이 조금 많이 음, 잡기가 쉽지 않구나라고 느꼈어요. 쓰면서. 네, 여러 대를 써보겠습니다. 얘는 요거랑 차이 나는 게 요 간격이에요. 요 간격. 네. 이, 이내가 좀 난가요? 그러니까 이 경사 기울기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내자가 좀 어렵더라고요.
네. <laughs> 어렵더라고요.
저도. 예.
네. 여러 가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연습을 하시면 되겠죠? 네, 오늘 칼코치 선생님 오셨는데 제가 니은까지 아- 아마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디귿을 설명을 드려볼게요. 디귿을 돌려놓고 계속 반복 연습인데요. 저희는 이제 여러 달 썼기 때문에 지금 이거 패스하고 문장 이제 이렇게 자음을 펼쳐놓고 본 거거든요. 자, 기역은 우리가 이렇게 썼죠. 아, 가, 가나다로 갔네요, 처음에. 가, 아, 디귿까지, 쓰- 다까지 쓰시면 이제 쉬워요, 리을은. 다. 사실 다도 니은, 니은 위에 획 하나가 더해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 없이 니은에다 위에 획 획 하나 더 더해진 거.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되고요. 다, 음, 가나다로 안 쓰는 이유는 네, 자음을 반복 연습하기 위해서 이 순서로 썼습니다. 저희는. 균형, 어, 균형 이런 거 보기보다는요. 이거 쓰실 때는 이 자음, 모양 잡기에 더 신경 쓰시는 게 음, 좋은 것 같아요. 같아요. 이렇게 하면 웃기잖아요. 모양이 제가 다른 책을 보니까 이렇게 안 쓰고요. 어떻게 썼냐면 이렇게 띄워서 쓰시더라고요. 고전적인 책을 봤을 때. 요 사이 떨어졌어요. 저는 이 안으로 파고 들어왔잖아요. 파고 들어오지 않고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그건 선생님의 선택사항이시고요. 도, 듀, 그, 유, 주. 제가 삼전에 망언을 했더라고요. <laughs> 받침으로 디귿은 없죠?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 선생님, <laughs> 어떤 선생님도 말씀을 안 하셔서 그런 줄 알았는데 끝나고 보니까 있어요. 자, 그래서 디귿의 형태가 제가 보니까 이제 제가 경험한 바로는 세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닫다 할 때 받침 디귿이 있고요. 그래서 제 디귿을 보시면 음, 이렇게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오른쪽에 모음이 올 때는 이렇게 올라갑니다. 뜯어볼까요? 획 하나 나란히 아래 니은. 그다음에 이렇게 아래쪽에 모음이 올 때는 이렇게 옆으로 나란히 갑니다. 좀 비슷한 크기를 써볼까요? D, 끝, 네. 할 때, 획 하나 긋고, 아래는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받침으로 올 때는 아래 디귿을 굴려줍니다. 획 하나 쓰고, 이렇게 아래로 좀 둥글러 주는 거. 그런 차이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디귿이 나란히 올 때 밑에를 굴리지 않고 한번 써볼게요. 느낌이 어떤지. 네, 음, 약간의 이렇게 음, 제가 쓰는 걸 설명을 들으시고 거의 혼자 연습해서 그 연습 시간만큼 글씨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칼코치 선생님께 드리는 말씀이에요. <laughs> 네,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 디귿을 가져다 쓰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디귿을 그럼 가져다 써볼까요? 여기는 지우고. 그러니까 같은 모양일지라도 그 자리에서 어울리는 게 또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그런 거 있죠. 네, 제가 봉년이 엄마일 때 말투가 다르고, 배우자로서의 또 말투가 다르고, 주로 배우자일 때 말투가 다, 그, 제일 문제가 있어서 제일 분쟁의 <laughs> 여지가 많고요. 그리고 모르는 사람을 대할 때 또 언어의 온도가 다르잖아요. 이렇게 변화해야 되는 것처럼 밑에 자음이 이렇게 변한다 보시면 돼요. 디가 너무 많이 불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런 디귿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경준쌤, 문희쌤은 그냥 쓰시면 되죠. 우린 다 이거 복습 음, 많이 했잖아요. 자, 그러면 잠깐 이렇게 열어놓을까요? 칼코치 선생님 보시라고.
또 쓰시다가 선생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채팅창에 예, 올려주시면 제가 가끔 봐요. <laughs> 끝나기 전에 한번 보든지 하니까 여기다가 올려주셔도 돼요. 마이크 켜시기 그러시면. 아이패드 선생님 아까 제가 설명 안 드렸네요. 레이어 추가하셔서 쓰시는 거죠. <laughs> 안 그러면 그 원본에다 제가 저기 톡방에 올려놨으니까 그냥 또 다시 받아서 하셔도 되긴 하지만 항상 이거 아이패드 쓰실 때는 레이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레이어 추가로 해서 해야 되더라고요. 안 그러면 그 위에다 그대로 써버리게 되니까 그것만 주의하시면 되고 어, 저희가 처음에는 공책에다 이렇게 했었거든요. 중간에 화면을 보면 저희가 공책에 주로 썼었어요. 그 필압을 우리가 길러야 되기 때문에 한동안 연필을 놓고 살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공책에 쓰는 걸로 시작해서 어, 아이패드는 설명이 요번 달부터 제가 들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글씨 잡으실 때는 공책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패드가 있으시더라도 그렇게 하시면. 이거를 무슨 얘기를 썼을까요? <laughs> 그래프를 막 그리면서 설명을 했던 것 같은데 이월 이십삼 일 나이를 보면 알겠네요. 재밌는 것 같아요. 이렇게 쌓이면 있습니다. 어려우신 거 없으시죠, 선생님들?
읽어본 재미 할수록 매력이 있어요.
네. 그쵸. 이거 되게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오늘은 좀, 그러니까 길어서 많이 쓰는 게 아니라 반복돼서 라임이 때문에 그렇게 느껴졌, 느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이렇게 쓰는데 한 십팔 분 걸리더라고요. 제가 글씨 쓸 때, 어, 잊어버릴 때도 있지만 이제 화- 화면을 녹화하거나 이게 찍으면서 하거든요. 그래서 대충 소요되는 시간이 되게 예전에 비해서 되게 많이 단축된 것 같아요. 처음에는 한 장 쓸 때 한 시간 걸렸던 것 같거든요. 거의 한 시간. 땀도 엄청 나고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 수월하게 써져서 아 그때는 몰랐는데 땀이 그렇게 나는지도 몰랐죠. 마음의 안정을 찾으려고 했던 거라. 그리고 제가 인스타그램에 내일 거는 올려놨는데요. 파일은 내일 아침에 카톡방으로 제가 올려드리든지 오늘 오후에 안 잊어버리면 제가 올려드릴게요.
내일은 짧아요. 그래서 아까 살짝 올렸었는데 내일은 짧아요. 짧은데 여기는 반복되는 라임이 없죠. 내일은 요걸 할 거고 어, 저희가 칼코치 선생님 저희가 제가 일요일은 안 해요. 신앙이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저한테도 좀 자유를 주고 싶었어요. 네. 녹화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요.